이게 리허설 할 때 제가 약간 얼타갖고 제가 동선을 자꾸 틀리더라고요. 약간 쪽팔렸지만 지금 리허설 마치고 남는 시간에 계속 이렇게 걸어보면서 보폭 수를 계산해놨기 때문에 본 쇼 때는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뭐예요?
<laughs> 저, 저 유튜브 <laughs> 기무간지.
안녕하세요. 기무간 유튜브에 드디어 나온 양용민.
<laughs>
제가 아니라 무관이가 벗어야 되는데 <laughs> 제가 제가 벗게 됐네요.
아, 아 근데 살 왜 이렇게 많이 빠지셨어요?
나 다이어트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.
진짜 계속 저번에도 봤을 때도 네.
나 무관이가 말해준 간헐적 단식 하려 그랬는데 개인 유튜브?
네. 있으면 더 예뻐질 텐데.
회사? 진짜.
네.
저는 한 육 년 전에 하다가 하도 욕을 많이 먹어가지고 하고 있어요.
<laughs> 아, 네. 또 해요. 약간 긴장한 상태로 왔는데 아는 얼굴들이 탁 보이니까 갑자기 마음이 탁 풀어져가지고 지금 뭐 거의 큰일 겪고 간신히 살아남은 사람 같죠?
그래도 오늘 헤매 참
얻어 터진 감성으로 이렇게.
패션위크 오셨는데 아웃핏 체크 한번 해볼까요?
오늘 아웃핏은 이렇게 돼 먹었고 티셔츠는 이어스트, 이거는 제가 아주 자주 입는 티죠. 바지는 카라트 웹 제품입니다. sagging도 하고.
복근 복근 뭐예요?
에? 복근? 복근 나와요?
오.
저 요즘 살 좀 빠져가지고 신발은 뉴발란스와 This is Never That의 협업. 제가 요즘 다시 sagging을 하기 시작해가지고 빤스를 새로 막 사고 있어요. 이렇게 검정색으로.
쇼 오랜만에 서시는데 뭐 딱히 그런 건 없으세요? 뭐.
그냥 초짜 티 안 났으면 좋겠다 싶어갖고 집중해서 하려고 하고 있어요. 이렇게 해놓으니까 또 너무 이렇게 눈에 힘주면 또 너무.